안녕하세요. 우리 저번 시간에 무엇을 배웠는지 기억나나요? 네, 저번 시간에는 비례식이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비례식이란 비율이 같은 두 비를 같다는 기호를 이용해서 나타낸 식이었죠. 자, 그럼 오늘은 이런 비례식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를 보니 이 대 오는 육 대 십오와 같다라는 비례식이 나와 있네요. 자, 여기에서 우리 이와 오, 육과 십오를 각각 모두 항이라고 불렀었죠. 자, 그리고 이 항들은 또 다르게 불리기도 하는데요. 각각에 비해서 앞에 있는 이와 육을 우리는 전항이라고 불렀고요. 그 다음 오와 십오를 후항이라고 불렀, 불렀었습니다. 그리고 비례식의 안쪽에 있는 오와 육을 내항, 그리고 바깥에 있는 이와 십오를 외항이라고 불렀어요. 자, 이때 비례식에 있는 외항 이와 십오의 곱은 이 곱하기 십오, 삼십이 나왔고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항 오와 육의 곱도 오 곱하기 육은 삼십이 나왔어요. 따라서 비례식에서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은 같다라는 성질을 우리는 알 수가 있겠네요. 바로 이게 비례식의 성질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 성질을 거꾸로 이야기하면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다르다면 이것은 우리가 비례식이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 아니죠. 따라서 이 성질을 이용하면 비례식이 맞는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선, 이 성질을 가지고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연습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습 문제 이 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비례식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 해보세요 라고 나와 있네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십오 대 육은 오 대 사와 같습니다 라고 나와 있네요. 자, 안에 있는 내항부터 곱해줄게요. 육, 오, 삼십이 나옵니다. 자, 외항의 곱도 살펴봐야겠죠? 십오 곱하기 사네요. 자, 십오 곱하기 사를 하니까 사, 오, 이십, 사, 일은 사, 육십이 나옵니다. 어때요? 삼십과 육십 같지 않죠? 따라서 첫 번째는 우리 비례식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두 번째 비례식도 한번 볼까요? 자, 두 번째 비례식을 보니까 사 대 구는 팔 대 십팔과 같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내항의 곱을 볼게요. 팔, 구, 칠십이. 그리고 외항의 곱을 보겠습니다. 자, 사, 팔에 삼십이, 그리고 사, 일은 사, 칠십이. 자, 내항의 곱도 칠십이, 외항의 곱도 칠십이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더라. 그렇다면 우리는 비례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세 번째 문제입니다. 자, 내항의 곱부터 볼게요. 칠, 삼, 이십일, 삼, 이, 육 더하면 팔십일이 나오네요. 자, 외항의 곱은 구, 구, 팔십일 모두 똑같기 때문에 우리 이것도 비례식이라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마지막 칠, 팔에 오십육, 내항을 곱하니까 오십육이 나오고요. 자, 외항인 이와 이십팔의 곱을 보니까 팔이 십육, 이는 사, 오십육이 똑같이 나옵니다. 어, 이것도 같다. 따라서 우리는 비례식이 맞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오늘 우리는 비례식의, 비례식의 성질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자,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라는 성질이 있었다는 거 잘 기억하면서 자, 연습 문제 일 번도 여러분이 직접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여러 가지 그래프를 알아볼까요? 라는 내용을 가지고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